브리기테, 이제 적을 명중시키는 돌이키 투척은 박밀을 초기화합니다. 음. 정크랫 덫, 이제 세 개를 한 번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어, 적팀 heal pack 위치에다가 다 깔아놓으면은 그거 먹기 전에 다 뒤지겠네 이제. 어.
오케이. 이 덫을 밟으면 이제 뒤지는 것이요.
어. <laughs> 중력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메르시, 이제 상대방 대상으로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.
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, 하세요.
위도우메이커 관통샷. 음, 잘 안, 잘 안, 솔직히 난 잘 못 맞추니까 딱히 크게 신경 안 쓰이는 그거고.
한 명 맞았다! 한 명 맞았어! 맞았다고!
포화 하향, 처치수가 감소하도록 포화를 하양했습니다.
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방벽생성기 궁극기 충전되고 근접 공격 사십 너무 작았네 이거. 구십으로 증가했습니다. 아, 좋아 좋아. 그 밀치기 효과가 라인하르트 크루세이더 세계 점검, 정기점검으로 어, 결과에 따른 <laughs> 책임은 저희가 지지 않습니다. 파워스프링 성능이 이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어.
영웅님, 일어나세요. 영웅님, 일어나세요.
Nope.